이거 서류 필요 없어요, 서류? 차만 보내면 돼요? 안 받았다는데? 서류 받았으니까 서류 안 받았.
아이,
아이고, 아이고, 나 이 노랭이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구만.
철딱서니, 아유, 너 호객님?
아이고.
아이고, 김 사장님.
<laughs> 아이,
아유, 호그님.
모뱅 각하, 모뱅 각하.
<laughs>
벨 헬멧 샀어요?
아니요.
아니, 이거 가방.
껍데기만 벨이야, 껍데기만.
아, 뭐 이렇게 또 맛있는 걸 사왔어? 나 주려고?
아, 또 이렇게 또 초특급 또 바이크를 또 출고를 해주시는데.
안 하던. 아, 야,
협소하지만.
아이,
네가 드디어 철이 들었구나. 그렇게 날, 아,
아이, 뭐 또 이런 걸 또 그냥.
<laughs>
아이고,
<laughs> 아, 이 철 들었어.
그냥 와도 되는데.
뭘 사온 거야, 뭘.
그냥 슈퍼에서 빵 사온 거야.
뭐야? 에라이, 그냥.
어우, 빵이 그냥.
<laughs> 그냥 슈퍼.
아니, 우리 그 검소한 우리 김 사장님이 그냥.
<laughs>
네?
아, 이건 뭐야? 벨 헬멧도 아닌데 왜 이런 거를.
자, 빵 먹읍시다.
아, 오케이.
빨리 와.
아니, 번호판은 좀 달아야죠. <laughs>
아, 어때? 일단 내가 시동 한번 걸고 풀악셀 한번 내가 한번 당겨볼게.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그래야 이제 번호판 한번 보자.
아,
아, 뭐야. 마포카 2 2 2. 넌 2인자구나.
252.
아, 영원한 2인자. <laughs> 영원한 2인자. 아휴, 진짜. 소감이 어때?
아, 그 어떤 첫 오토바이 신차를 박스 깔 때 같은 그런
안 박사님! 안 박사님!
그 뭐 사실 이거 그냥
신선한 느낌.
빵 드세요, 빵!
카울만 바꾸면 노랭인데 뭐 똑같은 건데 굳이 이거를 왜?
빵.
아니지, 서류 자체 자세히 보니까 가로치고 옐로우라고 딱 적혀 있어.
아, 그게 중요하다.
그렇지.
아, 그러네. 서류에 옐로우가 있다.
그 신차 서류에 내가 그 사진을 또 찍어놨지.
그게 유니크구만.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이게 납득됐어.
그 감성이거든.
빵이나 드셔. 아, 천천히 해. 이따 삼겹살도 쏴야 되는데.
소리야.
아, 마음은 급해갖고.
안녕하세요.
아, 빵이라고 진짜. 야, 진짜 그냥 동네 빵 사와시오.
야, 베이커리 빵이야.
아,
무슨 동네 빵이야.
뭐야 이게. 동네 빵.
말이 돼?
포지션이 나한테 딱 맞아.
야, 근데 아까 나 효창공원 쪽에 오다가 보니까 혼다코리아 정식 수입 태국산 그 노란 노랭이 커브 봤는데 뭐 똑같은데?
아는 사람만 알지 정말.
뭐 아이덴티티가 뭐 여기다 붙여 쿠마모토라고 친일파라고 나.
칼
쿠마모토
욱일기 하나 붙여줘.
들리네.
욱일기 하나 붙일래 너?
아이,
아주 그냥.
말 같지도 않은.
그리고 너 독립유공자의 자손이잖아 너. 어째 그러냐? 아.
난 친일이 아니라 그냥 물건을 산 거야.
아.
분명 끼지도 않고 꼈네.
야! 뭐 전문이라고 그러더니만.
아유, 맞아 이거.
아, 야, 이거 제일 중요한 거잖아.
그러니까 어딨어 이거? 맞지 이제?
아, 진짜 한두 번 해보나.
딱
가운데 5와 열을 맞춰서,
여기 이제 이게 오른쪽으로 좀 가야 돼서 이게 최고도로 간 거야.
5와 열을 맞춰. 야,
왜냐면은 여기서
기스 내지 마.
한 번 더 토크 토크 13NN 토크 이거 딱 하고 요거는 딱 요걸로 딱 끼워서 토크 토크 이렇게 됐어. 됐어. 근데 끼는데 딱 요거 전부 이제 그건 주인이 껴야지.
정부.
크지. 자, 다 끼면 이제 끼면 뭐 안 빠지는 거야, 알아?
아, 정부 딱
꽉 껴.
정확하게.
그렇지.
아, very nice.
아, 됐어. 씨. 아, 드디어 완성됐다.
정부에서 인정한 오토바이.
예열. 열로 갖고 나와서.
오, 예.
나이스. 아, 이거.
야, 이거 못 뿌리는 거야?
WD.
이거 뿌려도 돼?
아니, 이거 이제 이거
비 오지?
어차피 <laughs> 물 뿌릴 거니까.
<laughs> 야, 비 내리네.
야, 아무래도 어차피 <laughs> 물 뿌릴 거야. 그래도 뭐 잘 됐어.
<laughs>
그냥 비 맞고 씨.
빗방울 떨어진다.
빗방울 떨어졌네.
야, 이게 진짜 날씨가 이게 웬 지랄이냐 이게. 진짜 살기 어렵다 진짜. 아,
어떻게 이래?
어떻게 이러냐.
브레이크 앞에 브레이크 패드에다가도 뿌려.
안 돼.
<laughs>
그냥 골로 가는 거 보고 싶냐?
해봐.
친일청산! 아!
에이, 삑사리 났다.
삑사리 났다.
절대 뜻했는데.
<laughs>
WD 뿌려.
비슷하게.
네네.
네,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괜찮네.
그럼 색깔을 무엇으로 하느냐?
이쪽에서 한번 고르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색깔 기본 dye로 해야 되려나?
너 그냥 옷 같은 것도 블랙으로 가.
그냥 SR이랑도 그거랑도 써야 되니까.
SR이 파란색이면은, 아, 헬멧은 좀 색깔 있는 걸로 낫겠다.
아니 그냥 저거 흰색 할까? 아이보리?
아이보리가 무난하지.
가장 무난하고
두루두루 어울리게 돼.
그쵸.
아이보리가 무난해.
그지?
네, 왜냐면은 커브랑 타기도 그렇고.
저도 아이보리 추천드리긴 합니다. 그리고 지금이 좀 B2L이 좀 컬러가 많이 단종된 시기예요.
네.
예전만큼 엄청 많지는 않아요.
빨간 게 있으니까 저건 그냥 아이보리 하는 게 나을 것 같긴 하다.
블랙은?
아, 블랙은 내 감성 아니야. 블랙은 no no.
하긴 저게 노란색이라서.
아, 이게 또 블랙을 내가 또 써봤잖아.
아이, 맞아, 이거 안 돼. 빨리 팔아.
그래야겠다.
빨리 팔아. 아유, 저 쿠마몬 이제 별 메리트 없다. 아.
근데 뭐 쓰시다 보면 또 숨 죽으니까 이걸로 하시겠어요? 담아드릴까요, 이거는?
저기 아니다가.
아, 네네. 이거 쓰고 하실 건 아니죠?
네네.
네네.
여기다가 씻고 갈게요.
몇 개 다 탈부착 가능하고요. 세탁은 손빨래로 하시면 되는데 세탁기 드실 때 흰색 망에 넣어서 하는 걸 추천해드릴게요.
대단하다. 오토바이 쿠마모토 커브 하고.
너 때문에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게.
이야, 늦바람이 무섭구만.
네, 이거 드릴게요. 와, 44만 원.
미쉐린 자켓, 도난자.
40만 원에 부가세 4만 원.
와,
아,
대단하다 진짜. 대단해.
일도 없는데,
인정한다 진짜. 일도 없는데 그렇게 돈을 써? 대단해. 너의 열정. 그래, 진짜 라이더가 됐구나.
아,
네, 죄송하네요.
아니에요. 아,
요즘에 백수 됐단 말이에요.
이거는 약간 뭐 옷 놓으실 때 어디 옷을 갈았을 때 뒤집어 놓는 습관이 있으면 좋고요. 이게 안쪽이 되게 세탁할 때도 뒤집어 빠는 게 가장 좋아요.
네네네. 네. 아, 맞아요.
예. 그다음에 여기 때 같은 거 끼면요,
네.
얇은 솔 같은 거 있잖아요. 이걸로 이렇게 거품을 해주시면 돼요.
네네.
그러니까 때 낀 거를 일부러 물티슈 이렇게 닦이려고 하시면 올이 일어나니까, 예,
네.
그렇지.
나중에 차라리 한 번에 하시는 게 더 나아요.
네.
예.
떼끼면서 하는 게 또 간지가 나지.
뭐 그쵸, 뭐 그런 것도 있죠. 예, 일단 담아드리겠습니다.
얼룩지고 하면서. 그래서 클래식 감성이야.
네, 사진 하나 부탁드려도 되나요?
날사님, 마카도 아이스 나왔습니다.
어디?
네. 색깔 제대로인데.
벨 헬멧도 없으면서 배를 구하러.
아, 감성이.